본인은 어떤 투자인지 한번 번호를 한번 선택해 보세요. 일 번 초단타 투자를 하고 있다. 이 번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고 있다. 삼 번 모멘텀 투자를 하고 있다. 사 번 가치 투자를 하고 있다. 오 번 종가 매매 투자를 하고 있다. 육 번 미국 상승 종목 따라하기를 하고 있다. 칠 번 밴드 투자를 한다. 보통 피이알 투자라 그래가지고 밴드 투자를 하고 있다. 팔 번 유튜버나 경제 전문가 추천 종목을 따라 매수하고 있다. 구 번 배당주 투자를 하고 있다. 안녕하세요, 알버트입니다. 오늘은 주린이를 위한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 제가, 어, 주식하면서 실패했던 어떤 그런 경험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어, 서두에 제가 질문 드렸던 자기 어떤 투자, 현재 투자하고 있는 어떤 그런 방법에 대해서 번호로 말씀을 드렸죠. 아홉 가지 얘기를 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 번, 어, 나는 초단타 투자를 하고 있다. 이 번, 어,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고 있다. 삼 번 모멘텀 투자를 하고 있다. 사 번 가치 투자를 하고 있다. 오 번 종가 매매 투자를 하고 있다. 육 번 미국 상승 종목 따라 하는 걸 하고 있다. 칠 번 밴드 투자를 하고 있다. 팔 번 어, 뭐 유튜버나 경제 유튜버가 추천하는 종목을 매수하고 있다. 구 번은 배당주 투자를 하고 있다. 이런 식으로 제가 아홉 가지 그 저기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저도 예전에, 어, 다 이제 해봤던 거고요. 어, 이런 부분을 하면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과 제가 이제 실패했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럼 먼저 첫 번째, 어, 초단타 투자에 대해서 보통 scalping 투자라고 하죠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에이치티에스를 통해 가지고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제가 첫 번째로 초단타 매매를 말씀드린 이유는 어, 최근에 보면 어, 주린이 분들이 이런 초단타 매매 관련해 가지고 어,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 가지고 어, 일단 일 번으로 정해봤고요. 뭐 초단타 매매를 하시는 어떤 그런 분들의 어떤 그런 뭐 유튜버 영상이나 그런 거 보면 조회수도 많고 구독자도 많고 이런 걸 보면 아주 관심이 많다는 거죠. 그 말은 곧, 어, 주린이 분들이, 어, 빨리, 그죠? 빨리 돈을 빨리 많이 벌고 싶다는 그런, 그런 어떤 욕구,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쪽이 좀 인기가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저도, 어, 이 초단타 매매를 몇 달 정도 그 뭐 책도 읽고 유명한 사람들 하는 영상도 많이 흉내도 내보고 다 해봤는데, 어, 결국은 초반에 잠깐 좀 승률이 좀 있다가 결국은 다 잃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, 주린이분들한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초단타 이 scalping 투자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. 절대. 이거는 뭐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해서는 안 됩니다. 어, 뭐 일부 뭐 어떤 유명 유튜버나 이런 성공한 어떤 이런 초단타 매매로 성공하신 분들이 그 뭐 영상에서 나와서 말씀하시고 막 이러긴 하지만, 그런 분들은 정말, 어, 진짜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그 어떤 그렇게, 어, 성공하신 분들이고, 대부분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는 다 실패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. 어, 일단 보통 그 제가 이제 하도 예전에 <laughs> 했던 거라, 어, 뭐 기억이 솔직히 가물가물하기도 하지만, 어, 보통 어떤 식으로 하냐면, 보통 이제 그 키움증권 에이치티에스에 보면 이제 뭐 공일팔사라고 치면은 이제 그 당일 거래 상위 종목 이렇게 나와요. 이건 이제 금요일날 당일 거래 상위 종목인데요. 뭐 거래량으로도 알 수 있고 거래 회전율로도 알 수 있고 뭐 거래 대금으로도 보통 알 수 있습니다. 거래 대금으로도 많이 하고요. 보통 거래량으로도 많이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이제 거래량 이 금요일날 캠시스라는 종목이 뭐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죠. 거래량이 많이, 제일 많이 터진 이 캠시스 종목이. 어, 근데 이 종목을 만약에 차트를 이렇게 보잖아요. 차트를 이렇게 보면서, 차트를 보면서 설명하면 근데 다 맞아요. 모든 게 지나고 난 히스토리를 가지고 하면 다 맞습니다. 이게 금요일날 한 건데 보시면 그 어떤 식으로 하냐면 초반에 이제 시작할 때요. 이게 보시면 팔월 금요일 이게 삼 분 차트입니다. 보통 이제 삼 분 차트로 많이 해요. 삼 분 차트, 일 분 차트로 많이 하는데 저는 예전에 삼 분 차트로 많이 했어요. 삼 분, 이 봉 하나가 삼 분에 해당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아홉 시, 이게 아홉 시 삼 분, 아홉 시 육 분 이렇게 삼 분마다 이게 봉이 차트가 그려지는 거예요. 근데 장이 딱 시작하면, 어, 보통 이제 좀 장이 시작해서 거래량이 훅 하고 터진 이런 종목들을 타겟으로 잡아가지고 지금 보시면 만약에, 어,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터졌다가 쭉 빠졌다가 이렇게 거래량을 통과할 때 보통 이렇게 이, 요 짧은 요 전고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짧은 이 전고점을 통과할 때 보통 매수를 하는 성향이 많습니다. 아니면 한번 눌렸을 때 눌림목 투자를 하는 거죠. 이게 올라왔다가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때 그 매수하는 이 두 방법을 거의 많이 써요. 눌림목이랑 여기 전고점 통과, 전고점 돌파했을 때 요 딱 거의 두 부분을 많이 쓰는데, 한번 자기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한, 한 다섯 종목 정도만 한번 가상으로 해가지고, 그러니까 그 다음 차트를 예상을 해보는 거죠. 무슨 말이냐면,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, 어, 지금 이게 지금 열한 시 오십칠 분이잖아요. 그러면 제가 언제쯤 제가 만약에 투, 들어갈 것인가. 근데 중요한 부분은 또 뭐냐면, 어, 그, 이 초단타 투자를 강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그, 어, 좀 강조하는 부분이 뭐냐면, 매수를 했다가 손해 일 퍼센트라도 나면 바로 매도를 하라는 거예요. 중요한 거는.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전고점을 돌파해서 딱 올라갈 때 매수를 했다가 만약에 얘가 움직임이 다시 내려오면 자기가 매수한 시점에서 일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바로 매도를 해야 되-, 된다는 거예요. 왜냐면 안 그러면 이게 더 십 퍼센트 이게 더 훅 떨어, 왜냐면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많은 이런 종목은 그날 그, 이, 그 움직임이 엄청나기 때문에 한번 잘못 걸리면 십 퍼센트 손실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매수한 시점에서 일 퍼센트 정도라도 떨어지면 바로 매도를 하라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말이 쉽지, 어, 자기가 그 투자한 금액에서 손실이 나서 실질적으로 돈을 잃는 건데 그게 쉽게 매도 버튼을 뭐 누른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뭐 그걸 자꾸 연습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긴 하는데, 어, 뭐 연습을 많이 해도 그게 어렵습니다. 아주 아주 어렵고요. 그 피가 마릅니다. 아주 그냥 살이 쪽쪽 빠지고요. 병나요, 병. 이건 주식이 아니고 완전히 무슨 도박 중에도 왕도박이에요. 그래서 나는, 어, 절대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. 너무 빠르게 또 움직이고 사람이, 어, 이게 그 완전 그 concentrate를 그냥 확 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너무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매번 하루 종일 어떤 이걸 계속 봐야 되는데 그게 절대 쉽지 않아요. 절대 쉽지 않고, 어, 그렇다고 뭐 쉽지 않은데 내가 노력한 만큼 돈을 벌면 다행인데 그렇다고 돈을 벌지도 않아요. 왜냐하면, 어, 이런 그런 그 세력들이 다 알아요. 세력들이 개미들이 붙으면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 패턴들을 다 알아요. 얘네들이 언제 제가 안, 제가 알고 여러분들이 알기 때 안다고 하면 어, 세력들이 모르겠습니까? 당연히 압, 압니다. 생각해보세요. 제가 세력이고 이 주가를 올려야 되는데 어떻게든 최대한 개미를 떨구고 올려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근데 개미들이 계속 붙는데 이렇게 쭉쭉쭉쭉 올려버리겠어요? 아닙니다. 이렇게 한번 훅 내렸다가 또 올리려고 하다가 또 훅 내렸다가 개미들을 계속 떨구면서 올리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또 그거를 이용을 해서 얘네들 이거 개미 털기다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개미 털기다 해서 계속 안 샀다고 가정을 해보세요. 그럼 여기까지 계속 떨고 오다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손해보고 손실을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또 보통 그 얘기하는 게 뭐냐면 딱 매수해서 몇 퍼센트 먹고 바로 팔라는 거예요. 근데 보통, 어, 초반에 이렇습니다. 한 일, 이 퍼센트 정도, 뭐, 그러니까 뭐 백만 원 투자해서 만 원 먹고, 뭐 천만 원 투자해서 한 십만 원 먹어요. 그래서 어, 이게 진짜, 진짜 주식이네. 어, 나 이거, 나 부자 된 것 같아. 막 이런 느낌도 들어요. 왜냐면 몇 번 성공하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다가 이게 정말 돈이 된다 싶어가지고 돈 액수가 좀 커지면서 처음에 백만 원으로 했다가 한 번에 한 천만 원 정도로 해요. 그 백만 원으로 만 원, 만 원, 만 원, 한 삼만 원 정도 먹다가 어, 이거 되네 해가지고 이런 데에서 한번 천만 원 정도 올라갈 것 같으니까 천만 원 투자했다가 한 십 퍼센트 빠져가지고 그냥 백만 원 잃고, 그러니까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에서 오만 원 따고 한 방에 십만 원을 잃는 게 초단타 매매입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건 뭐 만약에 정말 해보고 싶다, 내가 주린인데 나 초단타 정말 자신 있다 이러면 해보시는데 말리진 않겠어요. 근데 해보시는데 절대 큰 돈을 하지 마세요. 큰 돈을 하지 마시고 그냥 한 주 정도로만, 한 주 정도로만 한번 여-, 경험 삼아서 한, 한두 번 하지 마시고, 한두 번 해서 결정 내지 마시고 최소한 한 몇 달 정도는 한번, 한 달 정도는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. 어, 하여튼 저는 그 절대 하지 말라고 구십구 퍼센트가 잃는다. 그리고 일 퍼센트가 뭐 다른 사람이 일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 사람들도 몸이 상, 성하진 않을 거다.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한번 그 자기가 정말 그 어떤 감이 있는지 한번 이렇게 다음 차트를 한번 예상을 해가면서 내가 지금 여기서 매수를 했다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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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한번 해보세요. 지금도 에이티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을 해가지고 아까 보니까 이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만약에 음, 음, 뭐 캠시스 같은 경우도 에이티원도 그렇고요. 만약에 뭐 인콘 같은 거랑 봐보죠. 인콘, 인콘 같은 거랑 봐보면 저도 지금 인콘 차트를 아직 못 봤습니다. 아직 못 봤어요. 이거 삼 분 봉 차트예요. 근데, 어, 보통 보면 금요일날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길게 쭉 빠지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죠. 올라와서 지금 계속 횡보를 하잖아요. 이렇게 횡보하다가 여기를 뚫을 때, 여기를 뚫을 때 보통 그 많이, 어, 전고점 돌파, 이 짧은 전고점을 돌파할 때 많이 합니다. 그러면 저도 안 봤어요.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저도 안 봤는데 어떻게 되나 봐볼게요. 그러면 지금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이제 막 시도를 하잖아요. 그죠? 봐보세요. 여기서 딱 보면 전고점에 딱 닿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선택을 해야 돼요. 딱 왔을 때 여기 선택을 해야 됩니다. 물론 이제 호가창도 보고 막 여러 가지를 봐요. 호가창에서 사람들이 이제 막 매수를 하게 되면 빨간색이 막 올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 같이 막 사고 사서 들어가서 또 매도할 때 파란색이 막 내려오면 같이 매도하고 내려오는 거예요. 그게 보통 이제 초단타 매매인데, 어, 보통 여기서 이제 내가 매수를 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해요. 근데 저 같으면 매수를 일단 여기서는 안 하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통과를 했죠. 그럼 저 같으면 만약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봐줘요. 그러면 만약에 주린이 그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여기서 어떻게 하시겠어요? 초단타를 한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하시겠죠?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한번 봐볼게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이제 돌파를 했으니까 매수를 했는데 떨어졌어요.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매도를 해야 돼요. 여기서 일 퍼센트 손실이 난 거예요. 왜냐면 매수를 하는 순간 일단 영 점 이오 퍼센트 어, 손실이 일어나죠. 세금 때문에. 그런 다음에 여기서 막 일 퍼센트 손실을 하면 결국 또 일 점 이오 퍼센트 손해를 보고 파는 꼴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만약에 그 다음 어떻게 될지 볼까요? 올라왔죠. 그러면 보통 이 그, 이 초단타는 사람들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때 팔고 다시 이렇게 또 올라오면 또 사라는 거예요. 여기서. 그러면은 만약에 그 사람들 말 듣고 또 샀어요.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올라가죠. 올라갔죠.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이제 상, 여기서부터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돈을 버는 거죠. 한 일 퍼센트, 일 퍼센트 가까이 돈을 번 거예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보면 초단타를 성공한 거죠. 그죠? 올라갔으니까.
그렇죠. 이렇게 되면 이제 몇 퍼센트 먹는 거예요. 이렇게 됐을 때는. 근데 또 이렇게 되면 이게 몇 퍼센트 먹고 이게 쑥 빠지잖아요. 그럼 결국은 여기서 또 매도를 하, 하는 거니까 한, 한 이, 삼 퍼센트 멀고, 먹고 파는, 먹고 결국은 이제 또 다시 파는 거죠. 이게 초단타예요. 쉽게 말씀드리면. 또 다시 이제 여기에 또 전고점이 되는 거죠. 그럼, 그러면은 또 이렇게 눌림목, 이게 눌림목 매매는 또 여기서 매수를 하는 성향도 있어요. 여기 내려왔을 때, 이게 왜냐면 여기서 이 바닥에다 생각해가지고 여기서 초단타는 또 여기서 매도, 매수를 합니다. 눌림목에서. 그럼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여기서. 그럼 또 여기서 손실이 나는 거죠. 그러면 여기 이제 다시 뚫으려고 하죠. 여기 다시 뚫으려고. 전고점이니까요. 여기를 닫어요. 닫기 때문에 여기서도 매수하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왜냐면 닫기 때문에. 지금 히스토리가 지나고 나서 그렇지, 여기서 이게 딱 올라가서 전고점을 딱 닫는 순간 여기서 매수 버튼을 누르는 사람들도 많아요. 뚫었죠. 그럼 여기서 이제 보통 매수 버튼을 많이 누릅니다. 여기서, 여기서 매수 버튼을 많이 눌러요. 그러면 어 저도 이제 이 차트, 다음 차트가 어떻게 되는지 정말로 못 봤어요. 이 다음 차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럼, 근데 제가 만약에 초단타 매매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, 여기서 샀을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되나 그 다음 보죠. 근데 샀는데 봐, 봐보세요. 여기서 이제 돌파해서 샀죠. 근데 여기 떨어졌죠. 한 일 퍼센트 손실 봤죠. 그럼 여기서도 일단 결국은 또 손실을 또 나는 거예요. 그 다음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여기서도 분명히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백 퍼센트 여기서 손해 한 이, 삼 퍼센트 정도 보고 매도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올라가겠지 하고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하고 올라가겠지 하고 가만히 있었으면 어떻게 되나, 여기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이렇게 됐네요. 그죠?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초단타 매매가 이루어졌다고 가정을 하면은요, 제 생각엔 손실이 났을 확률이 높습니다. 왜냐면 어, 물론 여기서 먹고요. 여기서 먹었죠. 여기서 아까 초단타 뚫어서 여기서 한 이, 삼 퍼센트 정도 먹었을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횡보하다가 만약에 여기 다시 전고점 뚫을 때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. 여기서 매수를 했다. 그러면 다시 올리지 못하고 쭉 빠져서 여기까지 내려왔죠. 여기서 이 정도까지 내려왔으면 삼 퍼센트 손실 나고 팔았을 거예요. 그러면 결국은 다시 또 전고점을 뚫는 시점까지 기다렸는데 아직 오진 않았어요. 뭐 다음 주 월요일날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, 이거를 삼 분봉 아니면 일 분봉 차트로 해가지고 호가창을 옆에 띄워놓고 노트북 몇 개 놔두고요. 스크린 몇 개 놔두고 호가창 보면서 이걸 계속 하나하나 이 삼 분봉 차트 하나하나에 언제 전고점 뚫을까, 언제 눌림목 발생을 할까 계속 보면서 하나하나 신경을 계속 써야 돼요. 그, 그러니까 자기가 한번, 어, 그, 그렇다고 해서 그 어떤 움직임이 거래량도 별로 없는 움직, 그 움직임도 없는 그런 종목을 가지고 초단타 테스트하는 건 좀 그렇고요. 어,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일팔사 보통 많이 하니까 그 당일거래 상위 이걸 가지고 뭐 거래량이라든가 거래 대금을 가지고 한번, 한번 해보세요. 해가지고 그 다음 차트를 보지 마시고 이렇게 됐을 때 나는 샀을, 사겠다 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계속 해보고, 그리고 실전에서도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절대 큰 돈 들이지 마시고 딱 한 주만 사서 싼 종목 뭐 한 천 원, 이천 원짜리 한 주만 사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쭉 한 한 달 정도만 해보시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알 거예요. 저는 하여튼 제 기억에는 이거 저도 한 몇 달 정도 계속 그, 그 빠져가지고 진짜 이게 정말 몇 번 제가 짜릿한 맛을 보니까 뭐, 뭐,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렇게 먹은 적도 있고 너무 짜릿한 걸 맛봤기 때문에 아, 이게 답인가 보다 해서 계속 이쪽으로 하다가 결국은, 어, 돈을 잃고 이 종, 이거는 초단타는 안 하는 걸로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
초단타, 어, 매매의 어떤 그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제가, 어, 잠깐 말씀드렸듯이, 어, 뭐 이만 원, 삼만 원 이렇게 벌다가 한 번에 십만 원을 잃, 잃는 그런 투자가 초단타 매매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조금 조금씩 먹다가 한 방에 크게 잃는, 어, 어떤 그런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는 하기 힘든 그런 매매 방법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로봇들이나 그냥 프로그램화된 로봇들이나 가능한 어떤 매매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특히 경험이 적은 주린이 분들이 어떤 뭐 유명, 뭐 초단타 유명 유튜버나 그런 사람들이나 아니면 어, 뭐 책이라든가 그런 거 관련해 가지고 거기에 빠져가지고 이것도 투, 투자를 하시고 싶고 해가지고, 어, 이쪽으로, 어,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절대 초단타 매매는 하지 마시고요. 어, 만약에 하시게 돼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주만 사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, 어, 절대로, 어, 초단타 매매는 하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강하게 말씀드립니다. 어, 하여튼 뭐 끝까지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주린이 영상에서는 또, 어, 그 이 번, 어, 상한가 따라잡기, 뭐 시간이 좀 더 되면 삼 번 뭐 성장주 좋아하는 뭐 모멘텀 투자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실패 경험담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도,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